노부스 6.5톤 후축 윙바디 구매 문의 010-8230-3388. 판매 물품 노부스 6.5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신바람 트럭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연식 16년 03월, 주행거리 78만 킬로미터, 마력 28. 옵션 수동, 무시동 히터. 별표 별표 폭 9m 70 별표 60 별표 240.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. 판매 금액 문의. 판매자 연락처 010-8230-3388. 노부스 6.5톤 후축 윙바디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